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뭐 실제 제품이던 엠브이피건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 개발 과정이 사실 창업 과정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문제 정의, 어떤 원래 창업에서는 어떤 문제를 해결할까 문제 정의를 먼저 가장 최우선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개발도 마찬가지로 그럼 내가 실제로 개발하고자 하는 시제품의 핵심 기능이 뭔지 먼저 문제 정의를 하셔야 됩니다. 문제 정의를 하고 핵심 기능을 판단하고 그 다음에 프로토타입을 제작하고 그걸 다시 피드백 분석해서 만약에 문제가 잘못됐으면 거기부터 다시 하고 핵심 기능을 잘못 판단했으면 거기부터 다시 하고 제작에 있어서 실수 있으면 다시 제작을 다시 하는 이 구조를 계속 돌아가는 과정, 이게 바로 개발 과정이고 실제 창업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 앱 서비스에 대한 어, 개발을 위해서 어, 어떤 실무적으로 어떤 툴을 사용하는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툴이 바로 Figma입니다. 어, 대한민국의 모바일 앱 순위 총정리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모든 앱들이 다 디자인이라는 게 있고 사용자가 어떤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인터랙션이 되게끔 다 설계가 되어 있죠. 이 모든 과정을 대부분 실무진에서는 이 Figma라는 툴을 사용하면서 어, 개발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 Figma는 웹이나 앱 등의 제품 또는 환경을 위한 디자인을 만들고 공유할 수 있는 툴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 Figma의 특장점은 웹 기반으로 협업을 할 수 있고 웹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자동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폰트나 플러그인 이런 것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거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무료로도 제공하고 있고 어, 여러 개의 프로젝트를 하실 때에는 유료 결제를 제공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으로는 이십육조 원의 기업 가치가 평가되고 있는 사실 스타트업입니다. 이 Figma도. 네. 이천십이 년에 네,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Figma와 같은 툴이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Figma, Sketch, Adobe, Illustrator, Photoshop 이런 다양한 툴들이 원래는 앱 서비스와 앱 서비스를 개발할 때 사용이 되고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 분홍색 그래프를 보면은 Figma 점유율이 커-, 점점 점점 커지면서 요새는 다 Figma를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 웹페이지를 막 만든다거나 앱을 만든다고 했을 때 디자인, 디자이너랑 소통할 때 있죠. 그때 대부분 아마 Figma로 하실 거고 뭐 간혹가다 일러스트레이터나 포토샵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는 그걸로 하지 마시고 Figma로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나중에 그걸 바탕으로 실제 앱을 프로그래밍 할 때, 어, 훨씬 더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장점, 아까 제가 협업을 할 수 있다고 했죠. 우리가 이런 앱 디자인을 할 때 어, 디자이너 관점에서는 뭐, 뭐 배경화면이 뭐 보라색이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근데 개발자 관점에서는 뭐 배경화면은 난 상관없고 이 그림이 이렇게 정사각형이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각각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 이 웹 화면 하나를 보는 방법이 다를 거예요. 그럼 사실 이걸 하기 위해선 다 같이 맨날 모여서 회의를 해야 되는데 요즘 같은 시대에 그렇게 회의를 하지 않고 앱에서 동시에 접근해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매니저도 볼 수 있고 개발자도 볼 수 있고 마케터도 볼 수 있고 동시에 한 사이트에 들어와서 접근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Figma를 배울 겁니다. 그래서 이 아저씨처럼 어, 간단해 보이지만 꽤 괜찮은 여러분 프로토타입을 저랑 만드는 시간을 가질 거고 그 이후에 오후 실습 시간에는 이제 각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어, 구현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은 이 카카오톡 만들기를 할 거예요. 카카오톡의 핵- 핵심 기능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그거에 대해서 이 프레임, layer, component, asset, 뭐 인터랙션 이런 기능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인터넷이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만약에 하다가 우리 안 되면 어, 이 인 일 조로 일단은 실습을 하는 방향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죠. 그래서 음,